그 김정은의 생각은 어떤지에 대해서 왜 조용히 있는지, 그리고 어, 이 윤석열, 김건희 이 부부는 북한과 진짜 전쟁을 일으키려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볼게요. 같이. 자, 볼게요. 자, 지금 김정은이, 김정은이 이 우리 한국의 시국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고 왜 조용히 있는지 좀 볼게요. 김정은이, 아, 이렇게 봐야 되겠다. 이거는 전쟁 상황하고 같이 엮어서 볼게요. 어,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 김정은 쪽을 어떻게 생각했었고 또 이쪽에서는 지금 왜 조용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볼게요. 그죠? 김정은 쪽 어떻게 할 생각이었나? 이쪽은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나? 자, 그리고 진짜 전쟁 일으켜서 전쟁으로 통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나도 좀 볼게요. 이 계엄의 그 위세를 몰아서 그냥 그대로 북한까지 밀어버릴 생각이 있었는지 그 부분 좀 볼게요. 또 지금 현재 김정은의 생각, 김정은의 지금 속내. 원래 이렇게 많이 뽑는 게 아니고 <laughs> 질문을 여러 가지를 함께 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시간을 적게 하려고. 자, 어디 좀 볼게요. 음, 오? 이쪽은? 음?
오, 좀 카드가 의외로 나왔습니다. 의외로. 의외로 나왔다는 거는, 자, 윤 대통령 쪽이 평소 북한을 어떻게 생각했던가의 부분에 있어서요. 카드가 좀 묘하게 나왔네요. 자, 대립하는 카드도 보여집니다. 내가 쟤네들 마음에 안 들어하고 어떤 대립 이런 게 있기도 하지만 서로 어떤 시소와 같은 관계, 뭔가 보여주고 맞추고 니네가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나도 이렇게 할게. 이런 마음이 있지만 보세요. 손을 잡고 있기도 하거든요. 국민들에게 보이는 것과는 다른 부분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국민들에게는 대립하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어, 어떤 부분 상호간에 어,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뭐가 소통하고 있는 게 있었던 것 같아 보여요. 소통. 상호간에 우리가 아, 같은 마음이야 했던 부분이 뭐가 있던 것 같아요. 이 윤 대통령 쪽에서 어, 여기를 갖다가 어떻게 그 김정은 쪽을 아 지금 뭐 뭔가 이 뭐 무슨 세력이라 그래? <laughs> 어? 우리의 적이야 이래가지고 여기도 막 이렇게 하려고 했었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자기들끼리는 그렇게 지내지 않았어. 지금 두 사람의 관계에도 이런 관계야. 손잡고 있는 관계. 그러니까 보이는 것과 다르게 어떤 상호 간의 교류나 다른 부분을 갖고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호의적으로 오가는 부분. 그런데 전쟁을 일으켜서 여기까지 갈 생각이었냐에서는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거기까지는. 지금 그런 생각까지는 아니었다. 하지만 어떤 시도는 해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어떤 북한까지 전쟁을 일으켜서 미국이 도발하게 시켜서 뭐 그렇게까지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런 무리수까지 둘 생각은 아니었고 뭔가 그런 얘기에는 내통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런 거 할 테니까 너희 놀래지 마 이런 얘기가 들어갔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 북한에서 볼 때 이 윤석열의 이 탄핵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아, 탄핵이라네. 이, 이 계엄이나 탄핵 이 문제는 어떤 거냐면, 엄청 갑작스러운 일 같아요. 이거는 예상하지 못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서로 얘기가 오가고 어떤 이거는 좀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 카드를 보고 북한을 싫어해서 어쩌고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 국민들한테 우리는 북한 너무 싫어요 라고 얘기했던 것과는 다른 움직임이 내 수면 안에는 오가고 있었고 서로 얘기하고 있었고 이랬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쪽에서 봤을 때는 어떤 거냐 하면은 그냥 자기들이 봤을 때 이건 되게 갑작스러운 일이고, 자, 요 카드 보면은 얘네들은 그냥 구경꾼인 것 같아요. 구경꾼. 구경꾼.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상관없어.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그리고 보면 여기저기에 돈이 주렁주렁한 거 보이나요? 여기저기에 돈이 주렁주렁. 주렁주렁주렁. 아, 여기서 돈 받아도 상관없고 저기서 돈 받아도 상관없고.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이, 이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있잖아요. 저, 저 이게 윤석, 윤석열 정부에서 아무것도 안 주었다? 전 그건 아니라고 봐요. 이거 되게 친하게 지냈을 수 있어요. 내면 아시죠? 수면 밑에서는. 뭔가, 뭔가 오갔어요. 그래서 얘네들한테 돈 받아도 되고 다음 정권한테 돈 받아도 상관없고 나는 그냥, 그냥 이렇게 봄처녀처럼 아, 구경 재밌네 이러고 있는 모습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진짜 이 김정은의 속내에 대해서는 어떤가인데요. 이 두 사람을 비교를 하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권이든 다음 정권이든 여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고 굉장히 자기들은 그 안에서 그냥 구경하고 콩고물 떨어지면 된다. 이런 형식인 것 같고요. 거기에 조금 이거는 마리오네트의 카드인데 막 조정하려는 움직임 이런 것들이 좀 거슬리기는 한다. 그런 정도인데 이, 이 상황들이 그러니까 뭐 트럼프 정부가 됐던 뭐가 됐던 막 이렇게 바뀌는 이 상황들에 의해서 그 자기네들이 조금 휘둘리게 되는 것 이런 것들은 신경은 쓰이지만 그다지 상관없는 느낌. 그러니까 전쟁이 날 거라고 생각도 하지도 않고 그리고 이 정부가 됐던 저 정부가 됐던 그다지 상관없는, 그러니까 그냥 강 건너 불 보듯이 구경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좀 저는 조금 놀랬네요. 음, 이 의외로 저는 이거는 누가 어떤, 어떤 타로 마스터도 이렇게 카드를 뽑으면 제 손이 똥손이어서 이상한 걸 뽑았을지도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렇게 적대적으로 지냈다고 보진 않아요. 대북 송금했네 어쩌네. 겉으로는 그래도 이 사람들도 잘 지냈을 거라고 봅니다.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